안녕하세요, 쨈테크 스튜디오의 쨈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 지금 아이패드를 쓰고 계신가요? 아이패드 결코 저렴한 가격대가 아니라는 거는 사용하시는 분이든 사용하시지 않는 분이든 모두 다 알고 계실 사실일 겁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비싼 아이패드를 조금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앱 열두 가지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릴까 합니다. 지금 소개해드린 모든 앱들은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린 거니까 여러분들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앱은 넷플릭스와 유튜브 앱이 되겠습니다. 어, 스마트폰과 이 패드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가 바로 이 화면 크기가 되겠습니다. 스마트폰의 전체 화면을 한다고 해도 이 패드의 절반도 못 미치는 아주 큰 크기를 보여주는 만큼 동영상 보기에 정말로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절반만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스마트폰 전체 화면에 보다도 더 큰 사이즈를 보여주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고 굉장히 편리하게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. 넷플릭스 내에서도 이렇게 굉장히 시원시원한 크기를 보여주고 또 패드가 웬만한 이 스마트폰보다도 사운드도 훌륭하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불편함 없이 아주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어, 장담하건대 이 패드로 영상을 보기 시작하신다면은 다시 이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거는 어려워질 거라고 생각이 들 만큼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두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앱은 이 엠플레이어라는 앱이 되겠습니다. 어, 아이패드 내에서는 기본적인 재생 플레이어 앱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동영상을 다운받아서 보고 싶다라고 하셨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굉장히 불편하게 봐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. 근데 이 엠플레이어로 여러분들이 보신다면은 조금 더 편리하게 보실 수 있고, 기본적으로 이 플레이어 내에서 지원하는 모든 기능들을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. 뭐 자막도 여기서 볼 수 있, 넣어서 볼 수도 있고, 뭐 빠르기도 조절할 수 있고, 플레이어가 할 수 있는 모든 기능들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데 이 앱이 아주 훌륭하게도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물론 유료로 프리미엄 버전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그럴 경우는 광고들이 제거가 되고 더 많은 코덱들이 지원돼서 더 많은 동영상들을 쉽게 볼 수가 있게 됩니다. 만약에 외부 동영상을 다운받아서 보실 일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이 엠플레이어 앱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세 번째는 리디북스라는 앱이 되겠습니다. 이 리디북스는 이북을 구매를 해서 볼 수 있는 플레이어 같은 앱이 될 텐데, 밀리의 서재가 조금 더 비슷한 역할을 하는 앱으로 알려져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리디북스가 조금 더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자, 그래서 리디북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페이지 넘기는 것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보실 수 있고, 글자 크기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손쉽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책을 보시다가 뭐 형광펜 치고 싶은 부분이 생기시면은 이런 식으로 형광펜을 칠 수 있고, 아니면은 자, 이런 식으로 밑줄도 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밑줄 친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한 메모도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앱이 되겠습니다. 어, 책을 보시는 걸 좋아하신 분들에게는 아주 훌륭한 앱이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앱은 타임블록스라는 앱이 되겠습니다. 어, 애플의 기본 캘린더 앱을 보시면은 뭐 이렇게 아무런 색깔도 없고 굉장히 밋밋하고 조금은 불편하다는 생각이 드는 느낌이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애플 앱들 중에서 가장 아쉬운 게 이 캘린더 앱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자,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이 캘린더 앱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심플하고, 어, 일요일이나 공휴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도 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빨간색 표시뿐만 아니라 이렇게 색깔도 완전 다르게 해줘서 조금 더 구별하기 쉽게 해놨고요. 어, 다양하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인 일에는 이렇게 초록 색깔 표시를 하고 있고, 공적인 일은 파랑색, 그리고 뭐 중요한 일은 이렇게 보라 색깔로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면서도, 어, 쉽게 관리를 할 수 있는 캘린더 앱이 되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구독을 해서 유료 버전을 사용하신다면은 뭐 광고 제거도 되고 메모 알림도 되고, 워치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어, 워치에서도 알림이 뜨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. 뭐, 하지만 굳이 꼭 구독을 하지 않고 유료 버전이 아닌 무료 버전을 사용하셔도 충분히 잘 사용할 수 있는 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앱은 바로 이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앱이 되겠습니다. 아이패드 내에서 문서를 확인을 하려면 반드시 앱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엑셀, 피피티, 워드, 한글 같은 개별적인 앱들을 다운받아야지만 여러분들이 뷰어로 활용하거나 아니면 편집도 할 수가 있는데, 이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이 하나의 앱으로 모든 포맷의 문서들을 뷰어, 편집도 가능합니다. 어, 심지어 피디에프 뷰어 역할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문서를 보시는 일이 많은 일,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앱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간단한 편집한 정도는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급하게 편집하실 경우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개인적으로 주 편집 앱으로 사용하시는 거는 저는 조금 좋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이 앱은 아쉽게도 컴퓨터 내에서의 호환성이 조금은 떨어집니다. 그래서 뭐 그, 글자 간격이 다르다든지 어, 조금의 포맷이 달라진다든지 이런 좀 아주 미세한 문제들이 발생하는 경우가 왕왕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뷰어로 활용하시고 급할 경우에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아니면 동일하게 컴퓨터 내에서도 폴라리스를 사용하신다면은 뭐 그런 걱정은 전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어, 그리고 이 앱도 기본적으로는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어, 유료 버전을 구독을 하신다면은 피디에프 편집도 가능해지고 최대 동기화될 수 있는 기계들도 많아지고 광고도 사라지니까 어, 이 폴라리스를 주 메인 편집, 어, 문서 편집 앱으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을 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다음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앱은 바로 이 어도비 스캔이라는 앱이 되겠습니다. 이 어도비 스캔 같은 경우에는 어, 패드나 핸드폰으로 이렇게 촬영을 한 후에 촬영한 것들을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아날로그 문서를 디지털화 시켜주는 중간다리 역할을 아주 훌륭하게 해줄 수 있는 앱이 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학교 다닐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했는데, 어, 원서 같은 경우 무겁고 좀 들고 다니기 귀찮을 때 이렇게 어도비 스캔 앱으로 다 촬영을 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고 거기다가 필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했습니다. 어, 학생뿐만 아니라, 어, 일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아날로그 문서들을 디지털화해서 뭐 간단한 메모 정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앱이 될 테니까, 어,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앱은 이 웨일이라는 앱이 되겠습니다. 어, 다양한 웹브라우저 앱들이 존재하겠지만, 어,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앱은 이 사파리 앱과 웨일 앱이 되겠습니다. 사파리 앱은 뭐 당연하게 애플에서 만든 앱인 것만큼, 음, 뭐 호환성이라든지 모든 면에서 부족할 게 없지만 이 웨일이라는 앱도 정말 좋습니다. 어, 네이버에서 만든 크롬과 동일한 기반의 시스템을 가진 앱이 될 텐데 다양한 기능들을 어, 지원해주고 있습니다. 가장 주목할 기능들은 바로 이 광고 차단이 될 텐데, 어, 팝업으로 뜨는 광고들을 이렇게 차단을 많이 해줍니다. 물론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기본적인 브라우저보다도 많은 차단은 보여주고 있고요. 또 유용한 기능이 바로 이 파파고 기능을 여러분들이 이 웹 내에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영어로 번역을 하거나 한국어를 손쉽게 번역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좋은 점은 피씨와의 동기화도 아주 좋습니다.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사파리가 이 패드가 연동된다는 걸 여-, 손쉽게 알 수가 있을 텐데 이 웨일이 맥뿐만 아니라 모든 피씨 내에서의 동기화를 도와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피씨에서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들이 떠서 피씨에서 보던 작업을 그대로 이 패드 내에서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아주 편리한 앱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뭐 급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뭐 계산기라든지 달력을 참고할 수도 있고 환율, 뭐 파파고 이런 간단한 도구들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 mail 앱 여러분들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앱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앱은 바로 이 트렐로라는 앱이 되겠습니다. 어, 트렐로는 이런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간단한 메모들을 어, 할 수 있는 앱일 텐데 마치 포스트잇처럼 아주 심플하게 이렇게 기록할 수 있는 앱이 되겠습니다. 디테일한 메모보다는 간단한 키워드 아니면 뭐 생각나는 것들을 정리할 때 쓰면 좋은 앱이 될 텐데, 저는 이렇게 해야 할 일, 하고 있는 일, 뭐 이미 끝난 일, 뭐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고, 아니면은 대본 작업을 하기 전에 간단한 키워드, 콘텐, 어, 컨텐츠 같은 것들을 정리를 해서 음, 대본을 작업할 때 사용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훌륭한 장점이 맥북, 아이폰도 동기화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런 생각나는 것들을 틈틈이 확인할 때 어, 정말 좋은 앱이 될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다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시켜드릴 앱은 바로 이 굿노트라는 앱이 되겠습니다. 어, 펜슬을 사용하는 앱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바로 노타빌리티와 굿노트 두 개가 되겠습니다. 저는 그 중에서 이 굿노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굿노트도 사와 오가 존재합니다. 또 그 중에서 저는 이 굿노트 오를 사용하고 있는데 굿노트 오가 그래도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펜슬로 여러분들이 필기를 해서 메모를 할 수 있는 앱이 되겠습니다. 어, 간단한 이미지 파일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넣으실 수 있고, 어, 형광펜을 친다든지 뭐 색깔, 펜 굵기를 바꿔서 다양하게 필기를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앱이 되겠습니다. 특별히 펜슬 활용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앱이니까 펜슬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저는 주로 이렇게 어, 어떤 제품이 좋아, 어떤 기기가 좋아 라고 물어보는 분들에게 이 굿노트로 정리를 해서 소개해 드릴 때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문서들을 간단한 이미지 파일이나 피디에프 파일로도 만들어서 어, 전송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, 저는 그런 부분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앱은 셀비 펜스크립이라는 앱이 되겠습니다. 펜슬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공감을 하실 텐데 이 펜슬로 필기를 하다가 타이핑을 치는 게 조금 귀찮을 때가 있습니다. 이 셀비 펜스크립은 여러분들이 필기한 것들을 자, 이런 식으로 텍스트로 전환해주는 앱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글씨를 막 정자로 똑바로 쓴 것 아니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인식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앱은 다운받으신 후에 설정에 들어가신 후 일반에 들어가시고 일반 키보드, 그리고 또 키보드에 들어가시면 여기 셀비 펜스크립이라고 존재합니다. 들어가셔서 전체 접근 허용을 눌러 주셔야지만 음, 사용할 수 있는 앱이니까 이렇게 설정을 하신 후에 자, 이렇게 구석에 어, 한영키를 바꿔주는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전환이 가능해집니다. 그래서 꾹 눌러주시면 맨 마지막에 셀비펜, 셀비펜 스크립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전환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글자를 여기서 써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펜슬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앱은 에버노트라는 앱이 되겠습니다. 에버노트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애플 제품 내에서 사용하는 메모 앱 중에 가장 좋은 호환성을 보여주고 가장 유명한 앱이 되겠습니다. 어, 저는 이렇게 주로 대본 작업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필기한 것들을 이런 식의 폴더로 정리를 해서 볼 수도 있고, 어, 이렇게 기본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, 어, 가장 노멀한 스탠다드한 앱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손색이 없는 앱이 되겠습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기본에 가장 충실한 앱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이 앱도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최대 두 대에서만 동기화, 호환이 가능합니다. 만약에 구독을 해서 유료로 사용하실 경우에는, 음, 사용할 수 있는 기기, 디바이스의 개수가 무제한이 돼서 모든 기종의 제품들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단순히 애플 제품뿐만 아니라 윈도우, 안드로이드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어, 기본적인 앱, 또 다양한 디바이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앱이 되겠습니다. 마지막 열두 번째는 바로 이 패드, 애플의 가장 기본적인 앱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펜슬로 사용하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, 이렇게 그냥 타이핑으로 사용할 때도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기본 앱이라고 해서 뭐 안 좋냐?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필기감에 있어서는 굿노트보다도 이 애플의 기본 메모 앱이 더 훌륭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진짜 필기감이 좋아요. 제가 이 필름도 종이 필름이 아닌 강화유리 필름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연필, 펜과 흡사한 필기감을 보여준 만큼 아주 훌륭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렇게 타이핑과 필기를 둘 다 병행하시는 분들에게는 절대 거부할 수 없는 아주 훌륭한 앱이니까 펜슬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애플의 순정 앱은 절대 무시할 수가 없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
네, 이렇게 열두 가지의 앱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 앱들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 프로뿐만 아니라 아이패드, 아이패드에어, 아이패드미니 기종을 가리지 않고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어, 아이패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 앱들을 사용하셔서 비싼 아이패드를 조금 더 가치 있고 잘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쨈이었습니다.